네, 안녕하십니까. 삐까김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투를 할 거예요. 그때처럼 집 모드를 설정했어요. 아닌가? 지웠나? 아니네, 설치했네요. 에이, 이렇게 설치하면 안 돼. 안 되겠다. 네. 어떻게 나가냐? 아, 문이 여기구나. 아, 근데, 아, 아. 여러분, 근데 집 모드를 설정하잖아요. 근데 옆에 이러고 여기 딱 붙여서 하면 그게 다 들어와가지고 안 돼요. 티비 소리가 너무 클 수도 있습니다.
그럼 그려봐. 뭘? 집. 집은 왜? 우리 집 나왔잖아. 그러니까 우리 살 집 만들어야지. 알았어.
예, 근데 이 모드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집 만들기를, 집 만들기 불편하시면 그냥 이거 딱 스크립트 추가하시면 이렇게 딱 돼가지고 좋습니다. 위층도 올라가게 사다리를 줬어요.
아니지, 이쪽이 짧잖아. 이렇게 그리면 한쪽으로 집이 기운다고. 에이, 몰라.
올라갑시다. 토치. 여러분, 근데 제가 또 다른 모드를 설정할 거예요. 예, 다음 일요일날 아니면 일요일날 아니면 월요일날에 김도현하고 같이 하는 마인크래프트 투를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알았죠?
어떡하긴 다시 집을
아, 버려. 헤헤. 갑시다. 이걸로 계속 위로 터치, 위로 계속 해볼까요? 계속하면 아파트 같은 거 만들 수 있다고 들었는데. 어딨지? 아, 여기에서 들어가자.
네가 나오라고 했잖아. 그냥 집에 가만히 있었으면 될걸. 너도 좋아했잖아.
응.
속으론 안 좋아했어. 에이, 그만 좀 싸워.
좋았어.
그런데 있지, 그 연필 말이야. 여, 여, 연필이요?
에이, 어쨌든 이렇게, 오? 오, 요런 것도 있군. 에, 피라미드도 있었네. 어쨌든 이런 모드를 자기 오늘 이렇게 한 것도 재밌으니까 그냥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구독과 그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바이.